안녕하세요. 별걸 다 알려주는 꼰대박입니다. 자식을 강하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, 자기 자식이 참 한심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자식을 열등감에 찌들게하는 방법 세 가지. 몇 가지? 세 가지. 첫 번째, 자식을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사용하세요. 누구 때문에 일이 힘들게 사는데 한심한 자식만 보면 짜증나지 않습니까? 자식을 볼 때 기본적으로 얼굴에는 짜증, 입에는 벌레를 장착하시고 얼굴을 마주치기만 해도 아휴, 저건 자식이 아니고 왼수야. 자식이 큰맘 먹고 대화라도 할라 치면 다 들어보지도 않고 네가 하라는 공부나 헤이 라고 기를 확 꺾어버려. 두 번째, 자식을 무시하세요. 어린 게 뭘 알겠습니까? 평소에 장점보다는 단점을 꾸준히 지적하시어 자신이 찐따라는 것을 일찍이 깨닫게 하시고, 공부 말고 내가 좋아하는 일 좀 하면 안 되라고 하면 재능도 없는 너니 네가 잘 되면 내 손에 장을 지져라 라고 루저 취급하세요. 세 번째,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려주세요. 힘이 있어야 세상을 잘 살 수 있는 거라고 아들에게 주먹을 날려 몸소 보여주시고 파리 여행이라도 갈라치면 세상이 널 그만두지 않을 거라며 협박하시어 아무것도 못하게 하세요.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모아 모아 간략하게 강조드립니다. 자식들을 열등감에 찌들게 하시려면 자식만 보면 아무 이유 없이 짜증과 폭언을 날리시고 뭔가 새로운 걸 할라치면 네가 뭘 한다고 비아냥거리시며 하는 일마다 단점을 빡빡 지적하시어 기를 확 죽여버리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꼰대박이었습니다. 아들은 음에 기죽어 애비는 음에 기살아 집안꼴 잘 돌아가겠다.